뭐 사소한 거 제가 뭐 도와드릴
어? 이솔이 어디 갔대?
소리 거기 있어요.
어, 나 못 봤는데?
메뉴 뭐 시켜?
아, 저기 있구나. 어? 뭘?
비빔?
아, 비빔, 나.
다른 거 없죠? 참이슬 드실 분.
만두, 만두랑 했어?
만두 하나 넣을까요?
어, 아침부터 참이슬 한 잔 드셔야죠.
아, 물만두 아닌데?
여기
물만두였어?
왜?
물만두밖에 없었어.
어, 업하고 가셔야죠.
아하.
언니 제주 막걸리 하나 땡기실래요? 우리 테이블 따로 앉았으니까.
그래, 땅콩 막걸리 셋이 나눠 먹자.
그럴까요? 땅콩?
영상 드립니다.
곱빼기 먹음. <laughs> 짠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 네, 반갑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만두는 아직 안 나왔네.
맛있겠지?
이게 안 나오네?
깍두기 조금 더 갖고 올까요?
아, 뭐야. 아, 내가 갖고 갈게.
고맙습니다, 형님. 누가 보면 꼭 시킨 것처럼 깍두기 조금만 더 갖고 올까요? 이렇게 한 것처럼.
잘 먹겠습니다. 언니, 양념이 다르네.
음. 와우.
어? 예전에 내가 갔던데 길가에 있는 자매국수 가봤는데 길가에 있는 자매국수. 그때는 별로 맛있다는 생각 못했어요.
무조건, 무조건 오라리를 먼저 들렸다 가야 되네.
8월에 오는 8월에 찍는다는 애들이 5개월 전부터 예약을 해놔?
어?
이것도 날짜 변경한 거야. 원래 우리 처음이었는데 너 오늘 온다
음.
야, 노키즈면, 노키즈면 우리 애들은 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너네 오는 날로.
어. 아니, 녹기에 따라 틀려.
14세, 14세다.
안 돼, 못 가.
저 몇 살인데?
13세.
거기 제주당이야?
14세라 해.
중학생부터 되네.
제주당?
아니, 뮤직 커피 웍스. 이게 요새 또 핫하다 그러더라고. 그래, 그러면 제주당으로 해?
이게 뭐 씻지 말어. 나가 알아서.
안 돼. 그렇게 놔둘 수는 없어. 그렇게, 그렇게 놔둘 수는 없어.
나가 알아서 한단디.
그럼 큰일 나. 제주도 도립미술관 들렸다 갈까?
아, 받침에 이음자 있는 남자가 별로네.
맘모스빵 안 먹을 거지?
별로래.
맘모스빵 안 먹을 거지?
안 먹을 거야.
어, 그건 패스하고 스튜디오 갔다가 도립미술관 갈 거야?
연애할 땐 다들 안 그랬는데 살다 보니 그래서 강민철이랑 연애만 해볼게.
샤갈 안 봐? 애들 샤갈 안 보여줘? 샤갈 안 보여줘? 세 번 물어보는 거야. 샤갈 안 보여줘?
그러면 사진 찍고 막바로 스트레이트로 내려와갖고
아이고, 아유.
청보리반 안 가? 폭삭 속았수다 안 가?
우리 마지막에 기회다.
아니 폭삭 속았수다 안 가?
수요일에.
고맙다 뭐야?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폭삭 속았수다 청보리반 간식이 양간식 간식이 형 같은 거 안 가?
간식이를 만나본 적이 없어, 아까 안 가.
응, 우리 참 관심이 없어.
그러면 아 그래?
관식이 만나봤자 기분만 나빠. 같이 사는 사람이 관식이가 아닌데?
이끼수 이끼수 카페
안 가.
그냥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 그럼 학시 학시 부인의 그 마음을 알 수 있어.
혹시 언니 남편이 말하는 게 다 싫은 거예요? 안 가, 안 가, 안 가.
아니요. 지금 일정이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일정을 갑자기 껴다니고.
아 그럼 일정을 나한테 공유를 해주든가 일정을 안 갈 때 뭐
니 어제 뭐라 그랬어? 어제 일정 안 신경 안 쓰기로 했지?
내가? 야 솔직히 근데 내가 가자는데 가, 가갖고 괜찮았잖아. 어떻게 똑같은 얘기하는데.
또 시작해. 아, 또 시작했어.
언니 남편이 국수를 안 먹어요.
아니 타이밍 맞추고 있는데 내가 빨리 먹으니까 싫어하는데 먹는 거야.
국수 안 좋아해요. 유행어예요. 이번 제주 여행 유행어.
그 981 갔다가 세계로로 잠깐 가시고
그러니까 그렇게 가기로 했으니까 그냥 밥이나 먹으라고.
여보, 오늘 어차피 운전 안 해. 닥치고 먹어.
오늘 삼삼사면 아주 좋구만.
아, 언니.
오, 오, 오늘 ATV 가줄 거지?
내년 다음 생에 만날 때는 조금 사람 좀 봐가면서 만나세요.
아니 ATV ATV 가줄 거지? 너 막걸리 있냐?
연애할 때 안 그랬다고 말했냐, 안 했냐?
아니 ATV 가줄 거냐고.
어,
아 그래 ATV는 꼭 가야 돼.
어, 막 다음 내년 다음 생에는 꼭 좀 잘 보고.
ATV 가.
어, 어, 나눠 먹어야죠.
어? 어 아니 있어 있어 나 계속 먹었어.
진짜요? 어, 형 술 먹는 거 거의 처음 봐요.
그죠? 자,
제주도에서만 드시는 거예요?
어 제주도에만 먹는 거야.
짠.
오늘이 여행이 첫날인가?
첫날이야 너.
만두 남을 것 같,
오늘부터 새마음 살빛으로 다시 시작.
새 마음 살 뜻이면
오늘부터 새, 새해 그거지.
지금 시내 나와가지고 기분 좋으니까 기분 망치지 마. 시내 나와가지고 되게 지금 흥분돼 있으니까 텐션 올라가 있으니까
언니, 씹, 씹어, 빨리 씹어.
나 방금 매운 게 코 뒤로 올라왔어, 목 뒤로. 코가 매워. <laughs> 우리가 지금 이 시내를 어제 하루 빼고 계속 올라와.
거의 이 정도면 여기 공항 근처에 숙소를 잡았어야 돼.
어. 내년에는 공항 쪽으로 잡자. 잊지 마. 작년에 계속 월령을 다녀갖고 내년에 꼭 월령 앞에 집 다녀고 월령 했는데 월령에서 안 놀아.
아니
<laughs>
월령에서 다이빙은 못했어.
왕그릇 했어.
아, 여기 곱빼기잖아요.
아 저기도 이제 곧 끝나가.
어, 언니 콩나물밖에 안 남았어.
아니 콩나 콩나물은 줘. 콩나물은 넣어 먹어.
곱빼기 다 못 먹는 여자 이제.
어, 나 다 못 먹어요.
양은 채워야 되는데 콩나물이 있으니 이 여분을 곱빼기로 채우고.
맞아요.
내 텐션 올려야 돼. 그래야 비가 안 와.
밀어낼 수 있어. 쟤 충분히 밀어낼 수 있어.
밖에 가봐.
날씨 요괴님 오셨거든.
저 선만 가면 태풍 오는데요?
자매국수 진짜 싫어하는데 자매국수 좀 먹었습니다.
되게
그만해!
막 막걸리도 한 잔 하고 오늘 이제 사진 촬영을.
자연스럽고 좋다.
운전도 나한테 맡기놓고.
예, 운전은 기사 따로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33도.
혼자 뭐
뭐 하라는 거야?
시부르느냐, 시부르냐.
나도 지금 한번 찍어보는 거야.
네.
핸드폰 구해준 분이 치킨 보내주
어? 나 얘기 안 했어 아직? 의인 얘기?
의인이야 그거?
어, 거의 거의 내가 한 시간에 한 시간 넘게 걸쳐가지고 내가 그걸
네.
근데 그거 알아?
그래가지고 치킨을 보내주셨어.
그게 아니고 내가 안경을 판포포구에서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잃어버린 적이 있는데 그때 물속에 안 보여가지고 그거를 못 주웠을 때 어떤 아저씨가 다이빙을 해서 그걸 구해주셨어요.
아 너무 웃겨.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친구들의 핸드폰을 굉장히 열과 성의를 다해서 끄집어냈습니다.
와 진짜 안 되게 생겼어.
어, 그것도 괜찮다. 일단 머리 하고, 어, 그 수영.
너는 진짜 해녀야.
넌 내 딸이야. 넌 내 딸.
넌 진짜 해녀야.
귀엽다. 내 동생.
어, 네 동생.
아 좋다. 그 사진 거기 뒤에 배경.
감사합니다.
35가 없는데?
눈 좀 크게 떠라. 하나, 둘.
겁나 잘 어울리는데? 어, 아, 왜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리는데?
왜 이렇게 잘 어울려요?
아, 너무 잘 어울려.
이소리 삼촌 혹부리 영감 같아요.
빨개졌지? 깨물었어? 어, 옆으로 돌아가면 안 되는데. 원, 딸이 원.
하나만 보인 거야?
그럼 우리가 다른 집을 또 섭외해야 돼.
언니 그렇게 좋아? 응? 언니가 그렇게 좋아?
운동하세요, 운동. 배우님 운동.
얘들아 말 잘 들어. 이모 말 잘 들어.
거슬러 거슬러 이렇게.
뭐 깡패가 출발.
먼저 찍을게요. 아이, 엄마, 아빠.
아이 엄마 아빠.
아이 엄마 아빠.
우리가
송단에 있자.
나 어디야?
아이 엄마.
자, 자 카메라 보시고 자 미소 좋아요. 활짝 웃을게요. 잘하셨고요. 어른들 바깥으로 해 하실 거예요. 네, 자 보시고 좋아요. 잘하셨어요. 그 다음 가족분 오실게요.
아 장난 없이 뜨거워.
빨리 빨리 움직이라. 예, 잘하셨어요.
아, 너무 시원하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가족들이 여기 의자에 앉을 거예요.
가족끼리 앉으세요.
좋아요. 자, 활짝 웃으세요. 좋아요.
왜 이렇게 잘해? 어떻게 하면 깜찍하고 예쁘게 찍을 수 있을까? 먼저 깜찍해야겠죠?
어, 야, 진짜.
어 얘가 충전하고 있어서 구름이 생긴가 봐. <laughs> 갑자기 구름이 생겼어.
어, 여기 먹구름이야 있죠.
981파크 왔습니다. 981.
망했다 망해. 원유라데이 채널 망해붙다. 베레 불어 베레 불어.
나 채널 개선 개, 개설해야 되겠다. 씨. 981파크에 왔습니다. 뒤에 사람 너무 좋아하는데? 어서 오세요 빨리 와요. 우리들의 하나로마트.
아, 왜 여기서 농농 노래 부르냐고.
어? 왜요?
오플. 어, 사람 많네.
지금 몇 시야?
가입이 어려우신 건가?
아 NFC 키고 막 막 난리네. 나만 그러는 거 아니야?
거기 잘 되고 있어요? 뭐가 안 된디 여기도? 여기는 뭐가 잘 되고 있어요?
예, 되고 있어요. 만들었어요.
여기는 만들었어요.
티켓 등록까지 됐어요. 나의 액티비티 등록됐어요.
됐어요? 4시 티켓.
아, 나 NFC 이거까지 했는데 왜 안 돼? 소리 질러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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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야! 어, 부스터! 와! 오늘 저 제주당 갑니다. 자, 제주당 갑니다. 지금 마지막 코스는 아니고 중간 제주당 갑니다. 제주당 뿅! 아니 제주당 와가지고 제주당 왔다는데 왜 웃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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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제주당 왔는데 제주당 팬 한 분과 왔습니다. 팬, 팬, my 팬.
유튜브 팬이야. 어, 나 게스트야.
여기 한 분 더 있습니다. 빵에 진심인 남자. 빵에 진심, 빵신남?
어, 우리 빵집 송심당. 와, 진짜 크다.
일단 배고프니까 좀 먹자.
물 있어 저기.
어? 뭐가?
물이 있다고 여기도 물 있어.
어, 그러네. 와, 대박. 저 빵에, 빵에 와인 먹는 거예요? 어, 빵에 와인. 아, 솔드 아웃 정말 빨리 되네. 8시면 다 있는데. 이거 하나 사갖고 갈까?
이거 송주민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맛있겠는데?
이건 말차다, 반.
뭘 안 키우는데? 야채만 키우나? 위엔 좀 컸네.
자, 제주당 너무 늦게 왔습니다.
또 시작했다.
오늘 먹지를 못했어요.
6시.
파운드 두 개만 먹고 맛만 보고 나왔습니다. 지금
근데 이거만 했어도 괜찮은 것 같아.
하나로 집약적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어.
꽃돈 나왔습니다. 더 꽃돈.
나 주차 자리 주라.
주차장 뒤에 있지 않냐 이거?
맞아, 뒤 있어. 저거, 저거, 저건데, 협주교회 앞에.
어디더라?
교회인데?
교회 앞에 주차해.
아, 여기, 여기 살 길이었다, 여기.
좀 있으니까 우리 구경을 하고 올까요?
네. 애들이 여기 그거 가고 싶댔는데.
어.
빨리 지금.
오. 됐다. 가자.
와 신기하다. 이 결제 방식이 되게. 찜 맛있어.
어.
마늘이.
이따 저녁에 먹으세요.
나 이거.
모자가 난 더 나은 것 같아.
모자가 더 나은 것 같아?
어, 나도 모자.
그럼 셋 다 모자 해.
잠시만요. 저 한번 봐볼게요.
응.
별로.
응.
빨, 빨주노초. 이거 뭐야?
캔들.
이제 아까 거기 고깃집으로 쭉 가세요.
하나씩 했네.
<laughs> 잘 먹었습니다.
참살 세트 두 개, 백돼지 한 근, 음료 두 개, 비냉 하나, 물냉 하나, 맥주 세 개, 밥 하나 추가.
네. 네. 작년에 애들이 너무 맛있다고 또 가자 해가지고.
아 진짜 아, 너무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근데 오늘 왔더니 더 사람 많아졌대. 저번에보다 사람 더 많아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30만 7천 원 나왔어요, 사장님.
네.
영수증 따로 준비해 드릴까요?
아니요.
이거 가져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드릴 게 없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마 가기 전에 또 먹으러 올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선물.
그건 웬 선물?
어, 원래 주는 거예요?
아니요. 맛있어서 또 왔다 하니까 선물 주셨어요.